안녕하세요. 권중광티비의 권중광입니다. 오늘은 삼월 이십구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수요일 오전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보도해드린 것과 마찬가지로 이북의 김정은이는 어, 지금 남한 정부를 대해서 핵 협박을 계속합니다. 에, 그러는 가운데 이 나라에 있는 에, 정치권은요, 이재명이 보호하기 계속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재명이는 절대로 대표직을 놓지 않으려고 합니다. 구속 때도 공천권을 놓지 않겠다 그런다는 거예요. 정말 아주 정말 시대에 그 <laughs> 특별한 인간이 태어났습니다. 아주 시대의 특별한 인간. 아, 민주당에 있는 그 많은 그 배지들, 그 의원들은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몰라요. 아, 그렇게 해가지고 내년 총선에, 총선에 이어서 배지를 달 수 있는지 그거는 아, 모를 일이죠. 그래놓고는 그저 일본, 일본에 대해서 그저 뭐 박정희 대통령도 그렇지 않, 그렇게 안 했다, 뭐 했다 해가지고 계속 아, 윤석열 대통령을 에, 에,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뭐 하기야 국민의힘에 있는 뭐 유승민이 그런 얘기하니까요. 뭐 도대체가 이 정치권에 이 사람 사람들 또다시 또 뽑을 것인가. 우리 국민들 정신이 나갔어요. 내가 볼 때는요, 이래, 이래서 이 나라 우리 후손들을 위해서 아, 우리 보장 못합니다. 보장 못합니다. 지금 경기가 어렵다 어렵다 그렇게 하는데요. 이 명품 있잖아, 명품. 백화점이나 그렇지 않으면 그 명품 파는 데서 명품은 아주 날개 돋친, 돋친 듯 팔린다는 거예요. 예? 날개 돋친 듯 팔린대요. 아파트 값은 계속 떨어지는, 떨어지는데 또 분양하는 건 또 계속 또 분양을 해요. 또 뭐 삼만 칠천 세대 또 분양한다 그러는데 참 이 나라 이 경제 지표를 제대로 알고 있는 사람들이 이 나라를 끌고 나가는지 참 제가 볼 때는 한심하고 한심합니다. 정말 답답합니다.
그런 가운데서 여러분들 보도 보셨겠죠. 북의, 북한의 그 지령받은 간첩 혐의자, 그 민노총 전현직 간부가 구속됐다, 구속한다, 구속된다. 그 프랑카드에도 뭐 거기 써붙이고 또 하는 거 보면 퇴진이 추모다, 이렇게 프랑카드 써붙였다고 그러는데요. 윤석열 대통령 퇴진이 추모다. 아니, 윤석열 대통령만큼 지금 그렇게 하는 야권의 대통령 봤습니까? 민주당의 대통령 봤냐고요. 문통 헌거를 좀 돌아봐요. 이, 이 판단하고 정신이 있는 사람들이라면 문통 정부 때 헌 걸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라니까요. 문통 정부 때 그 탈원전 해가지고 지금 현재 그 이후에 오는 것이 뭡니까? 그저 전기값, 그저 가스값 오르고 지금 현재 보통 그 부담하는 게 크지 않잖아요. 이게. 그래서 못 살겠다고 그렇게 많이 하잖아요. 문통정부 때 탈원전 왜 탈원전입니까? 근데 그때 당시 문통이 이중성이 있는 게 뭐냐면요. 외국에 나가서는요, 우리나라 원자력 발전의 기술이 좋으니까 원자력 발전소를 지어달라 또 이렇게 한 적이 있어요. 문통이요. 그러니까 참 아이러니죠. 난 도대체 야, 저런 사람이 대통령을 하니 국민학교 반장을 갖다 초등학교 반장을 갖다 시켜도 되겠다 이런 생각도 들은 적도 있어요. 그래놓고 온통 뭐 옵티마 펀드, 사모펀드, 이 라임 사건 뭐 해서 나오죠. 울산 그 저기 시장 선거에 개인 문제 나오죠. 그다음에 또 따라서 또 그 이 성남시 이재명 그 시장 경기도지사 때 있었던 일들이 지금 현재 계속 그냥 콩나물 시루에 콩나물 나오듯이 그냥 그냥 혐의가 계속 나와서 검찰들이 그냥 온통 거기에 대해서 그 조사하냐고 말이죠. 야, 나라 이게 한두 사람들이 이렇게 나라를 망치는 걸 보면요, 우리 국민들이 이 민주국가에서는요 선거가 있잖아요. 참정권, 선거 투표를 그래서 잘해야 됩니다. 정말 잘해야 됩니다. 이게 지난 그 나를 돌아볼 때 저는 국민들을 참 한심하고 국민들을 원망한 때도 있더라고요. 그렇게 투표를 막 해놓고 그리고 나라가 그때 당시에 뭐 했습니까? 온통 그냥 죽사발 됐잖아요. 근데 윤석열 대통령이 들어와 가지고 아, 지금 현재 수출 잘 되고 방산이에요. 방산 백조가 넘는다 그래요.
방산 수출이 말이지. 그냥 한국에서 무기 팔라고 그냥 줄 섰다는 거예요. 이유라든가 그, 그 유럽에서 말이죠. 뭐 심지어 미국에서도 한국의 저 방산 물건 팔라고 말이지. 한국에 지금 현재 방산이 이렇게 많이 해외로 수출하게 생긴 걸 보면은요, 이 반도체가 지금 계속 그 하락돼 가지고 반도체에서 큰 이득이 없고 그랬는데, 이 방산 이 제품으로다가 대신 거기를 메꾸려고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여하튼 나라가 이렇게 뒤숭숭한데 이런 가운데서 이 간첩이 있다는 거이 여러분들 그 이해가 됩니까? 이 문통정부 때 간첩을 잡은 거 봤습니까? 이 간첩은요, 나라를 팔아먹는 악독 그 저 적군들이라니까요. 완전히 아주 사형을 시켜야 돼요. 사형. 간첩은 사형을 시켜야 됩니다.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간첩은 사형을 시켜야 된다. 즉발 사형시켜야 돼요. 근데 그 민노총에 있는 전현직 간부들이 구속되는데요. 그 사람들이 하는 게 뭐냐면 간첩 이북의 지령을 받아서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참 그러니 이거 어, 앞으로 이런 일 또 있으면 되겠습니까? 그래서 에, 방첩사에서는요, 온 힘을 다해서 간첩을 아주 그냥 쪽집게로 집어내듯이 다 뽑아내도록 해야 됩니다. 간첩은 싸그리 잡아들여야 됩니다. 그리고 종북 좌파도 간첩 같은 형태, 형태가 되지 않는가 해가지고 아주 철저히 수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가 자유민주 국가를 지키면서 경제를 그 이룩하고 경제를 발전시키고 그래서 우리 국민과 우리 후손들이 자손 만대까지 편안히 잘 살 수 있도록 세계 강대국이 되도록 이렇게 우리 국민들이 온 힘을 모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윤석열 정부만큼 하는 대통령이 있었냐고. 전 윤석열 정부 대통령이요, 이렇게 계속 이렇게 잘 해나가시면요, 박정희 대통령 다음으로 이 국가를 발전시키는데 큰 역사에 남는 대통령이 되신다고 전 그렇게 믿고 싶습니다. 여하튼 이제 오늘은요, 그 북한 지령받은 민노총 전현직 간부 구속이 되는 거기에 대해서 보도를 해드리겠습니다. 법원은 범죄 혐의 소명, 도주 우려 등 범죄 중대성도 인정, 인정한다 그런 얘기예요. 해외에서 북한 공작원들을 접촉한 혐의를 받은 전 현직 민주노총 간부들이 수사당국에 구속됐다. 구속이 아니에요. 사형을 시켜야 됩니다.
공개 처형은 안 되나, 이게. 사우디 같이 공개 처형을 해버리면 좋겠는데. 수원지법 차진석 영장전담 부장판사는 이십칠일 오후 늦게 국가보안법 위반 혐의로 민주노총 조직쟁의국장 A씨 등 사 명에 대한 구속영장을 발부했다. 차 부장판사는 A씨 등의 사건에 대해 범죄 혐의가 소명되고 증거인멸 및 도주 우려가 있다며 범죄의 중대성도 인정된다고 밝혔다. 아, 이 재판부는 또 정신이 들어있는 제대로 된 저, 저 재판부가 또 이게 됐나 보네요. 어, 잘, 잘했습니다. 아, 당연하죠. 당연하지. 옛날 그 우리 왕조 시대 같으면 되면 말이죠. 그 가족, 사족을 다 멸, 멸, 멸한다고요. 사족. 뭐 구족을 멸한 사람도 있어요. 구족. 아주 씨를 말리는 거죠. 그냥. 법적에 따르면 A씨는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 사이 중국 광저우, 캄보디아 프놈펜, 베트남 하노이 등에서 북한 노동당 산하 대남 공작기구 소속 공작원을 세 차례 만난 혐의를 받고 있다. 또 북측과 수년간 통신으로 연락하면서 백여 차례에 걸쳐 대북 보고문, 대남 지령문 등을 주고받은 것으로 전해졌다. 근데 이런 사람들 왜 이름은 그 공개를 안 하는지 모르겠어요. 범죄 의혹에서 구속영장이 떨어질 정도면요, 이 사람들은 그 의혹만 가지고라도 이름을 공개해야 됩니다. 공개해야 됩니다. 그렇게 되는데 이 나라가 건방지게 민주국가라고 해가지고요. 그저 사형을 언도해놓고 선고해놓고도 그냥 사형수, 사형을 안 시키고 있고 말이죠. 그저 범죄에 있는 사람도 다 얼굴 가리고 말이죠. 예? 그리고 이름도 말이지 가리고 말이죠. 그렇게 하면은요, 그렇게 하면 점점 점점 이 범죄들이 자꾸 늘어난다니까요. 이 법이 강해야 된다는 건 법이 강해야 된다니까요. 전에 말씀드렸지만 사우디는요, 그 신문이고 텔레비고 그 저 사형시킬 사람들 그 얼굴, 거기에 얼굴뿐만 아니라 이름, 그 사람의 전에 한 행적 그런 거 다 기록을 해요. 그래서 그냥 텔레비에도 나오고 그냥 신문에도 그냥 온통 다 나옵니다. 그게요, 유사한 범죄를 막을 수 있는 그게 그 그런 그 홍보 역할도 되는 겁니다. 근데 이 나라는요, A씨, B씨, 참으로 한심한 나라예요. 북측 공작원은 이 과정에서 대남 지령문을 통해 반정부 시위 구호를 A씨 등에게 전달하는 등 북한이 원하는 대로 조직을 이끌어달라는 취지의 요구를 한 것으로 수사당국은 파악했다. 특히 지난해 시월 이태원 헬로원 참사 이후 퇴진이 추모다 등의 시위 구호도 직접 적어준 것으로 전해졌다. 당국은 이 같은 문서를 올해 일월 압수수색 과정에서 확보한 것으로 알려졌다. 국가정보원과 국가수사본부는 A씨 등에 대한 구속영장을 신청했다. 이렇게 간첩 혐의로 있고 구속영장이 떨어지면요, 그러면 즉시 다 공개시킵니다. 공개됩니다. 이 사람들 이거 하는 거 보세요. 이게 국민들이 죽어간다. 이게 나라냐. 야, 그렇게 저기 저 살기 싫고 하기 싫으면 이북으로 가라. 인간들아, 가. 왜 남한에 살면서 떵떵거리고 살고 말이에요. 예? 그게 자식을 낳고 살 자식이 있나 없나. 자식을 낳고 살면서 말이에요. 자식들 보기에 부끄럽지도 않냐. 이 간첩, 이 적군, 이 아주 그냥 야구방망이로 그냥 쳐버릴 게 인간들 말이지. 아, 나 이 한국에 말이에요. 이 간첩이 많다고 그냥 전에 그렇게 얘기하더니 말이에요. 최근 방첩당국의 대공 관련 수사 및 압수수색. 일월 십팔일 민노총 전현직 간부 네 명 자택 및 서울 정동 민노총 본부 압수, 사무실 압수수색. 북한 문화교류국 공작원들과 접촉, 반정부 투쟁 등 지령을 받고 실행에 옮긴 혐의 등 수사. 이월 십팔일 진보당 제주도당 압수수색. 전국 농민회 총연맹 간부 제주공항에서 체포. 이 농민들은 농사나 열심히 짓고 말이지 그러지 말이죠. 이 농민들은 이런데 왜 이런 데 가담하는지 모르겠어요. 이게 진짜 농민인가요? 이거 농민이 그 저기 농민을 갖다가 예? 표방하고 있는 건가? 이월 이십삼일 경남 창원 민노총 경남본부 압수수색. 대우조선 해양 파업 관련 등 수사 중.
참 이거 정말 이, 이 간첩이 이것으로 끝날 것도 아닌데요. 이게, 이게 이것만으로 있겠습니까? 이, 이 저 방첩사가 지금 현재 구성되어 있는데 그냥 우리나라 지금 현재 사법부, 검찰, 경찰, 그다음에 전교조, 정치권, 경제인 뭐 이런 온통 그, 거기 있는 데서 다 뒤져가지고 말이죠. 간첩들은 아주 이 펜색으로 집어내듯이 그냥 뽑아내듯이 싹싹 잡아지래 가지고 아주 간첩들이 그냥 숨을 못 쉬게 만들고 발을 못 딛고 그냥 나와다니지를 못하게끔 그냥 싹을 잡아들여야 됩니다. 그냥. 그리고 사법부에서는요, 간첩 행위에 대해서는요, 아주 중형의 중형을 때려야 됩니다. 그냥. 그저 최하가 무기, 그렇지 않으면 사형. 이 사법부가 말이죠, 이 좌파들도 있어가지고 말이죠, 하는 거 보면요, 영 아주 이 어떤 때 마땅치 않은 게 많이 있어요. 지금 현재 요즘에 그 구속영장 신청한 것도 가득하고 하는 거 말이죠. 보면 어떤 때 보면은 그거 갖다가 기각하고 그렇게 하는 거 보면요, 이 도대체가 이 이념이 이렇게 무서운지 모르겠어요, 난. 아니, 사법부에 있으면서 왜 좌파입니까? 왜? 이? 그만큼 국민들이 대우해주고 예우해주고 법으로 보장되고 말이죠. 먹고 사는데 걱정 없고 말이지. 아니 무슨 돈 갖다가 몇십억씩 몇백억씩 쌓아놓고 그냥 돈을 갖다가 그렇게 부정을 봐놓으면 그러면 그거 다 먹고 갑니까? 아무리 잘 살아고 아무리 해도 백 년을 못 사는데 그동안에 그냥 남들 부럽지 않게 먹고 살면 됐지 말이지. 그냥 첫 쌓아놔가지고 뭘 하려고 그래요. 대장동에 그 법, 법에 있던 그 사법부에 있던 사람들 말이죠. 그 사람들 오십억 클럽. 그거 말이 됩니까? 오십억 클럽. 이 젊은이들한테 부끄럽지 않습니까? 땀 흘려서 이루는 그 봉급, 세금, 원천징수 세금 내고 그것만 가지고 그냥 살면 돼요. 지금 이 나라에 집이 없고 그다음에 먹고 살기가 어려워서 한 달에 삼사십만 원 가지고 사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아십니까? 이? 지금 우리나라도 지금 현재 너무 빈부의 격차가 심해져서 큰 문제입니다. 그런데 이, 아, 이 민노총에 있는 사람들 거기서 무슨 억대가 뭐 수입이 된다고 그러는데요. 예? 그러면 그렇게 편안히 가족도 살고 이렇게 되면 됐지. 간첩 노릇 해가지고 어떻게 하자고 그러는 거예요. 이 나라를 공산군 저 이 김정은 때한테 갖다 바치려고 하는 거냐고. 이 간첩들은 그냥 모조리 아주 사형에 처해야 됩니다. 그냥, 그냥 사형도 그냥 공개 사형을 해야 돼. 공개 사형.
그래서 앞으로는 간짜도 나오지 못하게, 그런데 발 딛지 못하게 완전히 이 사법부가 강하게 아주 그냥 쇠망치를 쳐야 됩니다. 쇠망치는. 송망, 솜방망이를 버려버리고 솜방망이를 하려면요, 아주 서민들 이런 사람들이 먹고 살기 어려워가지고 이렇게 했을 경우에 그런 게 좀, 좀, 예? 거기에 법에 좀 유도리게 있게 좀 해주면 그런 건 좀 이해되겠어요. 이 나라를 갖다가 이렇게 좀 먹고 나라를 갖다 팔아먹으려고 하고 나라를 갖다가 뒤집어 엎으려고 하는 이런 간첩 같은 사람들은요, 완전히 아주 그냥 이 사회에 발 못 붙이게 이 사회에서 아주 격리되게끔 무기 아니면 사형에 처해야 됩니다. 이것이 우리 후손들을 위해서 사법부가 해야 될 일입니다. 정치인들도 제대로 안 하면요, 그 다음에 선거 때 그냥 낙선을 시켜버려야 돼. 낙선을 다 그냥 추풍 낙엽이냐. 그 있으만, 있으나 마나한 낙, 그 국회의원들, 그 뭐예요, 그것까지. 그리고 국회의원들 절반으로 줄여야 됩니다. 절반으로 줄여야 됩니다. 그래야 이 나라 꼴이 제대로 잡힙니다. 저는 우리 국민들이 빠른 시일 내에 정신 차리고 이 나라 미래를 위해서 이제 태도를 좀 바꿔야 됩니다. 전에는 멋 모르고 이 좌파들에 끌려다니고 좌파들과 같이 연대하고 이렇게 했던 사람들 이제 정신 차려야 됩니다. 촛불 시위 때 박근혜 대통령 그렇게 그냥 모질게 그냥 어? 거기서 그냥 와 그냥 그 얼마나 그, 그 이 좌파들 말이죠. 응? 거기서 그 어? 가짜 뉴스, 응? 얼마나 그 흑색 선전, 얼마나 그 이렇게, 그렇게 프레임 씌워 가지고 이렇게 했습니까? 그제 촛불 시위 나왔던 사람들도 좀 이제 반성할 사람들이 많아야 됩니다. 반성 좀 해야 됩니다. 그런 식으로 해서 국가에 무슨 비전이 있고 국가의 미래가 장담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들의 자손들을 안 봅니까? 오늘은 그래서 이, 이 간첩 색출한 거에 대해서 예, 구속영장이 떨어졌다고 하는 그런 보도가 있어가지고 아주 예, 이거 잘했다. 그러나 이거 가지고 안 된다. 예, 지금 현재 더 아주 세밀하게 그 연결고리 조사를 해가지고 간첩에 간첩만 들어간 사람들은 그냥 몽창 잡아들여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 오늘 아침에 방송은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즐겁고 어, 유쾌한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권중광티비의 권중광이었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